가수 김희재가 홍현희, 김나희와 함께 깜짝 음원을 발매한다. 사월 이일 뉴에라 프로젝트는 김희재가 오는 오일 정오 낮 씨비씨 새 음원 눈치제로를 발매한다고 밝혔다. 이와 함께 음원 발매를 공식화하는 coming soon 이미지를 공개했다. 알록달록한 색감이 돋보이는 coming soon 이미지에는 곡명과 발매 일자 등 눈치제로에 대한 정보가 담겨있어 눈길을 끈다. 특히 곡의 분위기를 그대로 담아낸 재기발랄한 느낌의 이미지가 정식 음원으로 새롭게 태어날 곡에 대한 기대감을 더했다. 눈치제로는 김희재, 개그우먼 홍현희, 미스트롯 출신 가수 김나희로 구성된 프로젝트 그룹 희남매의 곡이다. 흥겨운 멜로디에 상큼하고 통통 튀는 무드가 인상적인 곡으로 가수 영탁이 프로듀싱을 맡은 사실이 알려져 한 차례 화제를 모은 바 있다. 김희재, 홍현희, 김나희는 앞서 지난 이월 방송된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뽕숭아학당이 제일 회 랜선 팬미팅에서 눈치제로 무대를 최초 공개했다. 세 사람은 첫 호흡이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만큼 완벽한 케미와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사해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안겼다. 방송 이후로 정식 음원 발매를 요청하는 팬들의 반응이 꾸준히 이어졌고, 김희재, 홍현희, 김나희는 변치 않는 뜨거운 성원에 보답하고자 희남매라는 이름으로 다시 뭉쳐 음원 발매를 확정했다. 세 사람의 매력을 고스란히 담아낸 눈치제로의 리스너들의 관심이 또 한 번 증폭될 것으로 기대를 모은다. 김희재, 홍현희, 김나희가 뭉친 희자매의 새 음원 눈치제로는 오는 오일 정오 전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된다.